일어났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즐거운 하루 일주일 시작하겠습니다. 마쳤습니다, 드디어. 네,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야근을 안 했기 때문에 오늘은 작업실 오늘까지만, 내일은 야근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또. 자, 컨디션이 좋습니다. 기름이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
하고 또 중년이 되면 혈기왕성해.
밤늦게 오니까 주유소가 없어가지고 되게 어제 긴박했습니다. 팔십사. 예, 근처 주유소에서 주유 기름을 넣고 작업실로 출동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가는 슈퍼에 숟가락이 없어가지고 농협 하나로마트로 사러 왔습니다. 하나로 마트, 두 개로 마트, 하나로.
어, 하나로마트에 가서 샀는데 엄청 비싼 거 샀습니다. 네. 와, 이게 하나에 육천 원입니다. 약간 고급집니다. 근데 저기 제가 가는 슈퍼에서는 사천 원 정도 했는데, 음, 이건 육천 원입니다. 왜 이리 비싸? 이미움? 프리미엄? 오, 비싸. 네, 일단 커피를 한잔하고 또 다시 스탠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제 작업을 끝내고 숙소로 향하려고 합니다. 오늘 컨디션이 되게 좋아서 이상하게, 이상한, 이상하게, 이상합니다. 네. 컨디션이 안 좋아야 되는데 왜 좋지? 아, 이상하네요. 어제 갈 때까지만 해도 분명, 아, 오늘은 쉬어야 되겠다, 쉬어야 되겠다 했는데, 이상하게 몸이 다시 살짝 돌아온 것 같습니다. 네. 고생을, 고생을 하는데 돌아오다니 이상하네. 일단 작업실, 아, 기숙사로 일단 안전운전해서 출동. 네, 밤이 많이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 네. 하늘은 별이 많이 떴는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네. 네, 일단 안전운전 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즐겁게 재밌게. 네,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거, 간단하게 뭐 좀 사가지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세븐 일레븐입니다. 일본 회사 거냐 이거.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네, 무사히 도착해서 이제 씻고 자려고 합니다. 예, 다들 잘 주무시고 내일 또 즐거운 하루 시작해 보겠습니다.